여러분, 저도 집사가 되었습니다. 저, 제가 저도 제가 고양이를 키울 줄 몰랐는데 그렇게 됐네요. 어쩌다 보니까. 뭘 좋아하실지 몰라서 일단은 기본적인 거 위주로 담고 어느 정도 성향을 좀 파악한 후에 더 이제 물건을 사볼까 합니다. 제가 데려올 친구가 츄르를 좋아한다고 해서 저랑 식성도 비슷해요. 치킨 별로 안 좋아한다고 벌써부터 약간 실수했거나 할 때 뿌려주는 천연 탈취제예요. 이렇게 귀여운 곳에 넣어주셨어요. 보관하기 편하라고. 이게 백 퍼센트 양모 펠트여가지고 얘네가 이렇게 다 찢고 해도 위험 요소가 없다고 해가지고 구매해봤습니다. 금방 해질 것 같기는 한데 놀아주면 좋겠어요. 그래도. 이 밑부분이 플라스틱이어가지고 애기한테 자극이 없다 해가지고 사봤어요. 전 핑크로 골랐어요. 귀엽죠? 제가 고양이 자주 놀아주거든요? 근데 고양이가 저를 놀아줄 때가 더 많아요, 사실. 얘는 강아지 풀. 강아지 풀 장난감을 샀네? 양치를 할 줄 아, 양치를 허락해줄지를 모르겠어가지고 그래도 하긴 해야 되니까 일단 티슈 형태로 사봤고요. 나중에 치약이랑 칫솔로 바꿔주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발톱깎이. 가이드가 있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촉 넣고 하면 되는데 이게 작아서 불편하다는 분들이 꽤 있었는데 잘리기는 엄청 깔끔하게 똑 하고 잘린다고 해서 사봤습니다. 부드럽고 안 뻑뻑해요. 광고 아닙니다. 펫프렌즈가 처음 가입하면 웰컴 딜을 하거든요. 딱 한 개를 살 수 있는데 고양이 집을 살지 밥그릇을 살지 뭘 살지 고민하다가 저는 해먹 샀어요. 이렇게 주었네요. 근데 너무 접혔어, 얘가. 어머! 이거 왔나? 안녕하세요. 저번에 주문하고 오지 않았던 제가 제일 기대하던 택배가 왔거든요. 자리 배치도 잡고 고양이님 맞이할 준비를 해보려고요. 짜자잔! 엄청 크다는 후기가 많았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훨씬 큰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다 봐도 눈에 안 차는데 유독 여기 브랜드의 고양이 화장실이 눈이 들어오더라고요. 와, 근데 진짜 크다. <laughs> 진짜 이만할 줄 몰랐는데 진짜 크다. 으아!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모래가 어느 정도가 적당한 양인지 표시할 수 있는 눈금선이 그어져 있거든요. 바닥에 보시면은 이렇게 손으로 잡을 수 있는 약간 여분의 공간? 분리된 공간이 있어요. 근데 모래를 통으로 버릴 때 편하게 따를 수 있을 것 같아요. 탑이 너무 예뻐. 진짜 짙은 민트도 아니고 흰기 도는 민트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걸 수 있는 게 있어가지고. 마지막으로 매트. 모래가 여기에 쌓이면 이 모래들이 여기 밑으로 들어가서 여기가 벌어져요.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탈탈탈탈.
수박. 밥그릇도 있다. 와, 이거 좋다. 이거 사고 싶었는데. 타워. 집을 사라는데 집이 없는데? 안녕. 아, 갇혔어, 강아지한테. 안녕. <laughs> 얌전해, 애기야. 이제 적응했어? 어, 안, 안녕. 하던 거 해. 풀아, 뒤에 뭐가 있어? 일로 와봐, 애플이. 일로 와봐, 누나 해줄게. 어, 잘 봤는데? 똑똑한데?
생각하면 웃게 돼. 내 곁에 어쩌면 너와 내가 서로.
컬러는 어떤 컬러로 하시겠어요? 지금 보이시는 민트랑 브라운이랑 아이보리는 이 정도 컬러. 원래는 하우스만 하시면은 십만 원인데 지금 이벤트가 들어와서 저 세트 포함해서 이십칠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뭐해? 밖에서 소리 들려? 애플이가 혼자 있어가지고 빨리 가야 돼. 원래 오늘 예약한 게 있었는데 취소를 했어요. 너무 걱정돼가지고. 애플아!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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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나왔는데 우리 애플이 어디서 뭐 할까? <laughs> 애플이 눈 나왔죠? 눈 나왔는데 안 더웠어, 애플이? 응? 에이 예뻐. 애플아, 이거 안 먹어? 버림받았다.
사랑해. 저 사람.
뭐 봐?